다 같이 주제 암송하겠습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를 기뻐하시다. 한 번 더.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를 기뻐하신다. 아멘. 제가 빈혈이 있어요. 어지러워 이렇게 지금 서 있는데. 근데 죽을 정도는 아니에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한의사가 약간 있대, 약간 있는데 내가 물었어요. 내가 무슨 빈혈이냐고, 내가 얼마나 건강한 줄 아냐고 <laughs> 그랬더니 일 좀 줄이래요, 나한테. 일을 너무 많이 해서 생기는 거래요. 무슨 일한다고 빈혈이 생기냐 그랬더니 우리가 하루에 만든 피의 양이 있대요. 몸에서 하루에 만들어내는 피의 양이 있는데 그거보다 목사님은 더 많이 쓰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이래요. 하루에 이만큼 만들면 나는 이만큼 쓴대요. 난 노동하지 않는데 그랬더니 뇌에서 피를 가장 많이 소모한대요. 사람들이 하루 만든 피의 양을 가장 많이 소모하는 곳이 뇌래요. 누구든 간에 우리 뇌가. 왜 이걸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는가 하면 성도님들이 앞으로 살면서 특히 빈혈이 있는 분들은 신경 쓰는 일을 하면 빈혈이 더 심해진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막 스트레스 받고 그 다음에 막 신경을 쓰고 사업이 망해가지고 막 괴로워하고 그러면 뇌를 많이 쓰니까 그게 피가 모자라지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피가 조금씩 조금씩 모자라져서 어지러움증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트레스 받으면 빨리 풀어버리셔야 돼요. 스트레스 빨리 푸는 방법이 뭐예요? 찬송과 기도. 찬송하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기도하면 금방 싹 없어져요. 예. 또 머리를 안 쓸 수는 없어요. 쓰긴 써야 되는데 하루에 만든 피 양만큼만 쓰시면 돼요. 예. 더 쓰시면 빈혈이 생긴다. 그러니까 빈혈이 있는 분들은 빈혈의 원인, 뇌에서 피를 많이 쓰니까 생각을 너무 많이 하지 마라. 복잡한 것도 단순하게 생각하고, 예? 단순하게 행동을 하라. 생각을 많이 하면 피가 계속 소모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보너스로 건강 강의도 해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피를 빨리 만드는 게 뭐냐? 우리가 몸에 피가 모자란데 피를 빨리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돈 제일 적게 드는 게 두유 잡수시는 거예요. 콩으로 만드는 음식. 그러니까 피가 난 모자라다 하신 분들은 뭘 드셔야 돼요? 콩으로 만든 음식, 두유. 두유, 뭐 우유 잡수지 말고 콩으로 만든 음식. 저 다 한의사한테 배운 거예요. 그 다음에 피를 또 많이 만드는 게 좀 돈 들어가요.
회, 육회나 무슨 뭐 이런 회, 저 바다 회, 돈이 좀 들지요. 그걸 잡수시면 피가 빨리 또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회를 드시면 생고기를 먹으면 먹자마자 한 시간만 지나면 여러분 몸에 피가 다 보충이 돼요. 그렇게 빨리 돼요. 그래서 조금 어지럼증 있는 분들은 돈 좀 투자하셔야 돼. 회를 많이 드셔야 돼. 그러면 그만큼 피가 빨리 만들어서 좋답니다. 그리고 내가 한의사한테 이걸 다 배웠어요. 한의사 한 분이 목사님이라고 그랬잖아요. 나만 가면 아주 그냥 친절하게 건강 강의를 다 해주셔요. 나한테. 예. 내가 갈 때마다 내 책 쓴 한 권씩 선물로 이렇게 드리거든요. 드렸더니 나한테 엄청 잘해주셔요. 예. 그래서 제가 건강 강의를 많이 듣고 그분의 도움을 많이 받아서 내 방에 오시면 두유를 이렇게 사다 놓고 먹고 있어요. 예. 하루에 두유를 두세 개, 많이 먹을 때는 한 5개 먹는 것 같아요. 예. 여러분들도 건강에 도움이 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보너스로 새벽 예배 나왔으니까. 자, 오늘은 하나님 말씀을 간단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11장 솔로몬이 죄를 짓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잘 경외했던 사람들이 솔로몬이 죄를 짓기 시작하는데 무슨 죄를 짓는가 한번 보십시다. 자, 1절 솔로몬 왕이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으니. 이방의 여인을 사랑했어요. 그런데 여자를 사랑하는 건 문제가 안 되는데 하나님보다 여자를 더 사랑한 거예요. 이게 문제가 돼요. 이게 죄가 돼요. 이제 여러분은 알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한 것이 있으면 뭐가 된다고? 죄가 된다는 거. 우리 교인들은 다 주일날마다 앞에 써져 있는 성경 구절을 보니까 첫 번째 계명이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러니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으면 그게 죄가 되는 거예요. 지금 솔로몬의 죄가 하나님보다 여인들을 더 사랑한 거예요. 하나님을 먼저 사랑하고 두 번째로 여인들을 사랑했더라면 죄가 안 돼요. 근데 이게 죄가 되어버린 거예요. 죄. 잘 보세요. 자, 두 번째 죄는 뭐냐? 2절에 나와요. 이방인과는 통혼하지 말라 그랬어요. 왜 통혼하지 말라 했냐? 그들이 반드시 너희 마음을 돌려 그들의 신들을 따르게 하리라. 그러니까 이방 여자를 네가 결혼하게 되면 그 여자가 네 마음을 반드시 움직여서 이방 신을 섬기게 할 것이다. 그러니까 이방 여자를 아내로 두지 마라 그랬는데 했어요.
두 번째 죄예요. 이방 여자와 결혼한 죄. 이스라엘 사람하고만 결혼했으면 우상숭배 안 했을 거 아니에요. 예. 그 다음 세 번째 죄. 세 번째 죄는 뭐냐? 4절. 나이가 많을 때에 그 여인들이 우려했던 대로 왕의 마음을 돌려서, 왕의 마음을 돌려서 그 여인들의 신상을 소개를 하고 그걸 얘기를 하자 그들 앞에서 그들의 신상을 사당을 지어줬어요. 7절. 모압에 가증한 그모스를 위하여 예루살렘 산 앞 산에 산당을 짓고 또 암몬 자손의 가증 몰록을 위하여 그와 같이 하고. 우리로 말하면 절간을 지어준 거예요. 이단이 뭐 하는데 거기다 헌금을 해준 거예요. 하나님이 싫어하는 곳에다 돈을 준 거예요. 우상숭배. 네? 다른 신을, 가짜 신을 섬기는 데가 거기다 돈을 준 거예요. 그 돈을 대면서 그걸 지어준 거예요. 이것이 죄가 된 거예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죄를 범하게 되는데 처음 시작부터 이렇게 된 게 아니에요. 처음 시작은 여자를 하나님보다 더 사랑해서, 만약 하나님을 제일 사랑하고 그 다음 두 번째 여자를 사랑했다면 신당 만들어달라면 해주겠어요? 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나는 하나님밖에 몰라. 너 한 번만 그 얘기하면 이거야. <laughs> 그러면 말도 못할 텐데 여자를 너무 하나님부터 사랑하니까 그들의 말을 들어주기 시작한 거예요. 이게 죄가 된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일생을 살면서 조심해야 될 것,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없기를 기도하셔야 돼요. 나는 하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그런 믿음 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여자분들이 죄를 짓는 게 하나님보다 자식을 더 사랑해. 요 이야기는 사무엘상에 엘리제장을 통해서 하나님이 분명히 경고를 했어요. 네가 나보다 네 자식들을 더 사랑해서. 그 얘기를 우리가 새벽 기도 때 들었죠? 네. 그러니까 하나님보다 자식을 더 사랑해도 하나님은 싫어하셔. 그래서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고 경고까지 해서, 난 질투한다. 나보다 뭘 너희가 더 사랑하면 난 너 질투해. 네. 하나님 분명히 남자들은 뭘 더 사랑하느냐? 남자들은 하나님보다 세상의 성공, 세상의 부, 그 다음에 귀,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거, 이걸 더 사랑해, 하나님보다. 세상에서 성공하는 거. 여기에 막 온 정신을 다해서 나는 돈을 많이 벌어야 돼. 나는 높은 자리에 올라가야 돼. 그것이 내가 성공하는 거야. 여기에 빠져있어 남자들. 하나님이 질투하셔. 그래? 네 마음대로 그거 얻는가 봐라. 싹 없애버리지. 그래서 하나님이 싹 없애버리시는 거예요.
구약 성경이나 신약 성경이나 첫째 계명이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거 분명히 성경에 써놨어요. 잊어버리지 마세요. 이것만 여러분이 기억하셔도 구원받는 데는 문제 없어. 구원은 축복은 못 받아도 구원받는 데는 문제가 없어요. 첫 번째로 누굴 사랑해야 된다고요? 하나님. 그런데 이 지금 솔로몬이 늙어갖고 노망기가 들었어. <laughs> 노망기가 들어가지고 여자들의 사랑하다가 여자들 말을 들어버렸어. 하나님 말씀만 들어야 되는데 이게 죄가 돼서 솔로몬의 왕조가 끝나요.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게 됩니다. 이렇게 우리가 아주 조심하셔야 돼요. 9절 보세요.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두 번이나 그에게 나타났고 이 일에 대하여 명령하사 다른 신을 따르지 말라 하셨으나 그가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다. 그래서 11절 네 나라를 빼앗아서 다른 신하에게 주리라 그랬어요. 그래서 누구한테 줘요? 여로보암한테 나라를 줘요. 네가 한 죄로 인해서는 하나도 남겨주고 싶지 않은데 너희 아버지 다윗과의 약속 때문에 12지파 중에서 10지파는 다른 사람에게 주고 한 지파만 네 예루살렘에 남도록 해주겠다. 그게 유다지파예요. 유다지파. 그러면 12지파에서 10지파, 한 지파니까 한 지파는 레위지파. 레위지파는 남쪽 이스라엘에도 속하지도 않고, 아니, 북쪽 이스라엘에도 속하지도 않고 남쪽 유다에도 속하지도 않고 양쪽 다 제사장이 돼야 되니까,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심판해 버려요. 오늘 아침에 평생 잊어버리지 말아야 될 말씀을 알려드릴게요. 에스겔서 찾으세요. 여러분이 평생 잊어버리면 안 되는 말씀. 에스겔서 찾으셨어요? 에스겔서 구약 성경 에스겔서 18장 21절 1175쪽. 평생 잊어버리면 안 돼요. 이 말씀 잊어버리면 여러분 구원이 날아갈 수 있어요. 구원. 21절서부터 32절까지 교독합니다. 그러나 악인이 만일 그가 행한 모든 죄에서 돌이켜 떠나 내 모든 율례를 지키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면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할 것이라.
그 범죄한 것이 하나도 기억함이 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행한 공의로 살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악인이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랴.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의인이 돌이켜 그 공의에서 떠나 범죄하고 악인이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대로 행하면 살겠느냐. 그가 행한 공의로운 일은 하나도 기억함이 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그 범한 허물과 그 지은 죄로 죽으리라.
예, 지금 24절에 누가 걸렸어요? 솔로몬이 걸렸어요. 솔로몬. 그죠? 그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일천번제를 드리고 여호와의 전을 7년 동안을 7년 반을 짓고 하나님을 위해서 그 수많은 막 제물들을 수천억 어치를 드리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아 가지고 가장 지혜로운 사람 부귀 왕이 됐는데, 의인이 이제 하나님이 원하는 바른 길, 공의, 바른 길에서 떠나 범죄하고 악인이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대로 행하면 살겠느냐? 그가 행한 바른 길이, 바른 일들이 하나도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범한 허물과 그 죄로 죽으리라. 죄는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죄고, 허물은 여러분의 실수. 실수. 살면서 지는 이것저것 사소한 실수들, 그게 허물이요. 남한테 욕먹는 거. 죄는 아니지만 욕먹는 거. 에이, 저 사람 왜 저렇게, 저 사람 왜 저렇게, 저 사람 왜 저렇게, 목사님 왜 저렇게. 이 허물, 그걸로 인하여 넌 죽으리라. 여기에 지금 걸린 거예요, 솔로몬이. 이거 여러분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평생을 바친 그 솔로몬도 이 말씀에 딱 걸리니까 끝나. 그래서 학자들이 솔로몬은 천국 가는지 지옥 가는지 모르겠대. 어떻게 보면 지옥 같고 구원 잃어버렸고, 어떻게 보면 천국 같고. 천국 갔다고 하는 사람들은 전도서를 보니까 솔로몬이 회개한 것 같다. 전도서를 읽어보니까 전도서를 솔로몬이 썼는데 회개한 것 같다. 회개했으면 천국에 갔을 것이다. 그런데 또 다른 학자들은 전도서를 자세히 읽어봐라. 어디 그게 회개한 것 같냐. 전도서를 언제 썼는지 모르지 않느냐. 그거 늙어서 썼을 때 썼는지 젊었을 때 썼는지 모르지 않느냐. 그걸 만약 젊었을 때 썼으면 늙었을 때 죄를 졌는데 이건 어떻게 되는 거냐. 안 맞는다. 이렇게 주장하는 학자들도 있어요. 그래서 솔로몬은 천국 가봐야 알아. 가서 우리가 만나면 와 있고 못 만나면 못 와는 거예요. 그렇게 위대한 신앙이라고 하나님이 칭찬했던 사람도 여기에 딱 걸리는 거야. 그러니까 이 말을 여러분에게 풀어드릴게요. 여러분이 과거에 하나님 앞에 온 피를 다 드리고 목숨을 다 바쳐 충성했어도 오늘부터 하나님 뜻을 거스리고 죄를 지면 끝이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과거에 반대로 네가 하나님이 어디냐고 그러고 막 주먹을 쥐고 하늘을 향해서 이렇게 했을지라도 회개하고 오늘부터 바른 길을 간다면 과거의 모든 죄는 하나님이 용서하시고 인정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오늘부터 앞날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지난 과거가 중요한 게 아니고 오늘부터 앞으로 사는 날 동안 내가 하나님 앞에 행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얘기를 다 써놨어요. 지금 끝에까지. 예? 끝에까지 다 써놓고, 31절, 31절, 응? 30절부터 주 여호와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 각 사람이 행한 대로 심판할지니라. 이 말은 그냥 신구약에 가득 써져 있죠. 요한계시록에도 계속 이 말 써져 있어요. 그래요? 맞죠? 각 사람이 행한 대로 심판할지니라. 요한계시록도 그렇게 돼 있어요. 네. 너희는 돌이켜 회개하고 모든 죄에서 떠날지어다. 그리한즉 그것이 너희에게 죄악의 걸림돌이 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너희가 가증한 범한 모든 죄악을 버리고 마음 새롭게 하고 너희 영을 새롭게 할지어다. 뭘 새롭게 하라고요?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할지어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어찌하여 죽고자 하느냐? 왜 마음을 새롭게 하고 영을 새롭게 하지 않느냐? 주 여호와의 말씀이냐? 죽을 자가 죽는 것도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는 스스로 돌이키고 살지어다. 그러니까 지옥 가는 걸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의 마음을 다 표현했어요. 이 말씀이 이사야서 33장, 에스겔 33장에 가면 더 또 한 장 내내 다 써놨어. 두 번이나 말씀을 하셨어. 얼마나 중요하면 하나님이 두 번이나 말씀하셨을까? 오늘 이걸 여러분이 평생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예, 이래가지고 솔로몬 대에는 하나님이 안 하는데 그 자식 때 가서 나라를 없애버려요. 내일 아침에 듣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공의 앞에 섰을 때 성경 말씀대로 우리를 심판한다는 것을 잊지 말고, 과거에 아무리 잘했어도 지금 하나님 앞에 불충하면 하나님은 심판하십니다. 과거에 하나님이 어딨냐고 한 사람이라도 회개하고 돌이켜서 오늘부터 하나님 앞에 충성하면 하나님은 그를 기억하시고 은혜와 자비를 베푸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명시하셨사오니 우린 성경 말씀 믿고 그대로 살게 하옵소서. 오늘 새벽에도 주님 앞에 특별 새벽기도 헌금 소원 예물을 드렸습니다. 주님 받으시옵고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그 외에 여러 가지 11조 방송 선교 건축헌금 1,000 번제물 드렸사오니 받으시옵고 성경에 언약한 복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